배우 최일화 성추행 고백 소속사 진위여부 확인 중. 배우 최일화 성추행 고백 소속사 진위여부 확인 중. 배우 최일화가 성추행 사실을 자진 고백했다며 한 언론사의 단독 보도가 나온 가운데 최일화 배우 측이 해당 보도와 관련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다며 공식 입장을 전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관련 보도로 인해 소속사 측은 상황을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날 26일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최일화 소속사 측 관계자의 말을 빌려 진위 파악을 한 다음에 개인적으로 혹은 공식적으로 입장을 표명하겠다. 일단은 단독 기사 속에 담긴 내용이 모두 맞는 것은 아니다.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다며 다소 다른 입장을 전했습니다. 앞서 지난 25일 한 매체가 단독으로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조금이라도 나와 연루된 일이 있다면 자진 신고하고 달게 죄를 받겠다. 그저 죄스러운 마음뿐이다라며 말했는데요. 최일화는 수년 전 연극 작업 중 성추문에 휩싸였다며 진심으로 죄송하다. 사태가 터졌을 때 바로 사과를 하고 싶었지만 겁이 나는 마음이 컸다. 늦었지만 꼭 사죄를 하고 싶다. 당사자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다라고 거듭 사과했습니다. DSB 엔터테인먼트 그룹 제공 사진. 최일화 측에 따르면 그가 성추행 사실을 자진 고백한 건 피해자들의 신상 공개에 따른 2차 피해를 막기 위함이라고 전했는데요. 한국연극배우협회 이사장인 최일화는 잘못을 인정하고 협회장직을 내려놓겠다며 영화, 드라마 등 연예 활동 중단과 자숙을 선언하는 등 사실과 진실에 따라 법의 심판을 받겠다고 말했습니다. 카리스마와 묵직한 점을 갖춘 연기파 배우로 잘 알려진 배우 최일화는 오랜 무명 끝에 첫 주연작인 삼류배우로 데뷔 20년 만에 이름을 알렸는데요.
이어 지난 2005년 TV 브라운관에 데뷔했습니다. 커뮤니티 당시 드라마 패션 70S로 인기를 얻었으며 이후 산 너머, 남촌에는 등에 출연했는데요. 지난 2016년에는 북한군의 DMZ 목함지뢰 도발로 우리 장병이 부상한 사건을 연극 DMZ 1584로 만들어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영화 신세계, 우아한 세계 등에선 주연을 빛나게 하는 조연으로 연기의 정점을 찍었는데요. 최근엔 MBC 드라마 손 꼭 잡고 지는 석양을 바라보자에 캐스팅되면서 활발한 활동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방송화면 갈무리 MBC 제공. 최일화의 가장 최근 방송분은 지난 2월 방송된 TV조선 인생 다큐 마이웨이의 출연분인데요. 당시 가난했던 어린 시절을 털어놨던 최일화는 전북 고창에서 태어나 초등학교 4학년 때 인천으로 이사를 왔다면서 당시 태반이 미군 부대였는데 미군 부대가 떠나면서 황무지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TV조선 제공. 이어 1970년대 초에는 내 또래 아이들이 아이스크림 장사, 구두 닦기를 많이 했다며 11살 때 동생과 몰래 아이스크림 장사를 했다. 부모님도 막일을 하셨다라고 어려웠던 어린 시절 형편을 회상했는데요. 당시 방송에서 최일화는 과거 자신이 살았던 판자촌을 둘러보며 좁은 집이 싫어 친구 집에서 주로 지냈다고 털어놔 안타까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현재 최일화는 한국연극배우협회 이사장, 한국연극협회 부이사장을 맡고 있는데요. 최근 세종대학교 글로벌 지식평생교육원 지도교수 임용 소식을 알린 바 있습니다. 한편 최근 미투 폭로가 이어지는 것과 관련해 연극계 거장으로 불린 연출가 이윤택과 오태석 등의 성폭력 파문과 문화계에서는 배우 조재현, 조민기, 오달수, 이명행, 한명구, 하용부, 작가 김태수 등이 거론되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배우 최일화 성추행 자진고백 보도의 진여부에 따라 파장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